습진, 습진, 너무도 익숙한 단어이지만 습진의 정의는 단순하지 않습니다. 습진은 홍반, 인설, 부종, 진물, 가려움 등의 증상이 보이는 질환입니다. 습진은 조직학적으로 표피의 해면화, 염증세포의 침윤, 진피의 혈관 증식과 확장, 혈관 주위의 염증세포 침윤 등을 보여야 합니다. 조직학적 측면으로 살펴보면 조금 더 복잡해지지만 임상적 소견상으로 보면 대부분의 피부염은 홍반, 인설, 부종, 진물, 가려움 등을 동반하기에 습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피부염의 개념이 습진의 개념보다 넓지만 대부분의 피부염은 홍반, 부종, 진물, 가려움 등의 증상을 가지고 있기에 습진에 포함됩니다. 다만 가려움은 반드시 동반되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즉 가려움이 없는 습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습진은 급성 습진과 아급성 습진, 만성 습진으로 나뉘어집니다. 명쾌하게 급성, 아급성, 만성으로 구분되는 것은 아니지만 만성화될수록 피부가 두꺼워지고 각질이 과다해지고 태선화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이러한 홍반, 부종, 진물, 가려움 등의 증상을 보이는 습진의 질환은 다양한 부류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기존 치료로는 치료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초기에 습진인 경우에는 기존 처치로도 치료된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이는 우리 몸의 항상성이 있기에 더 악화되지 않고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범위 내로 움직여 주었기 때문이지 기존 처치가 치료를 한 것은 아닙니다. 대개 만성화된 습진의 경우에는 기존 처치를 엄청나게 강하게 오랫동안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낫지 않아 내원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기존 처치에서 거의 치료되지 않는 습진의 경우에도 습진의 메커니즘을 근원적으로 치료하면 자연스럽게 치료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